오늘은 지방 부동산 분위기를 알려드릴 거고요. 지방 아파트를 투자해도 되는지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흙수저의 신.
안녕하세요. 흙수저의 신 흙신입니다. 요즘 저는 지방 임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제 영상을 예전부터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는 지방부터 투자를 한 건 아니었어요. 아무래도 저는 수도권에 거주하니까 수도권 투자부터 했어요. 2011년부터 경매학원 다니면서 2년간 경매 투자를 하면서 타이밍을 기다렸고요. 2013년 수도권 부동산 바닥에서 정확히 수도권 매입을 시작합니다. 2013년부터 2017년까지 5년 동안 서울과 수도권의 부동산 세팅을 끝냈고요. 이미 2017년만 해도 서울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라서 투자금이 적었던 저는 지방을 보기 시작합니다. 2018년만 해도 서울은 가격이 많이 상승했고요. 지방은 매매가는 못 올랐는데 전세 가격은 많이 오른 상황이었거든요. 투자금을 서울과 경기도에 다 쓴 상황이어서 수중에 돈이 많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방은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이 딱 붙은 거예요. 저같이 조소기업 다니는 사람은 월급도 적잖아요. 그래서 모이는 돈도 적었고요. 그래서 수도권을 세팅하고 남은 돈 2천만 원을 어디에 투자할까 고민했어요. 그렇게 2018년 2천만 원을 들고 대전을 시작으로 제 지방 투자가 시작됩니다. 2018년부터는 지방 임장을 하도 많이 가서 20만 이하 소도시까지 전국에 안 가본 데가 거의 없어요. 참 돌이켜보면 그때가 부동산 투자하기 정말 재밌었던 때인 것 같아요. 1천만 원, 2천만 원이면 전세 끼고 광역시의 준신축 아파트도 하나씩 살 수 있었거든요. 요즘 지방임장을 다니니까 7년 전에 지방임장 다닐 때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때는 퇴근하고 지방 가서 입주 청소 제가 직접 다 하고요. 문고리나 형광등 안전기 같은 간단한 수리와 페인트 칠 같은 것은 제가 직접 했거든요. 그렇게 밤새 수리하고 청소하고 새벽 내내 차 끌고 다시 올라와서 회사 출근하고 그랬어요. 그때는 식사비 아낀다고 커피포트 들고 다녔거든요. 아파트 청소하다가 배고프면 새벽에 커피포트에 물 끓여서 컵라면 먹었어요. 차에 왕뚜껑 싣고 다니고 그랬어요. 아이들 집에 방치하고 부동산 투자만 하러 다니니까 죄책감이 커서 더 자신을 다그쳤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렇게까지 미련하게 살았는지 후회가 돼요. 형님들은 저처럼 그렇게 무식하게 고생하지 마세요. 청소도 입주 청소 맡기시고요. 직접 청소하지 마세요. 그때는 제가 인생이 뭔지 잘 몰라서 애들 집에 방치하고 우리나라 부동산 투자 혼자 다 하는 것 마냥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시간을 돌리면 전 직접 수리도 청소도 안 할 거고요. 업체 맡길 거예요. 등기도 셀프 등기 안 하고 법무사 쓸 거예요. 하여튼 쌉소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요즘 지방 부동산 이야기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흙수저의 신.
우선 울산부터 보겠습니다. 상단의 파란 선이 매매가이고요. 빨간 선이 전세가입니다. 보시니까 어떠세요? 아름답지 않습니까? 매매 가격의 기울기는 낮은데 전세 기울기는 높잖아요. 이 정도 전세 기울기면 울산의 전세시가 말랐다는 이야기예요. 울산의 대장이죠? 문수로 아이파크 1차 2단지를 보면 전세가 0개입니다. 문수로 아이파크 2차 1단지를 보면 전세가 단 1개입니다. 문수로 아이파크 2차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요. 매매가가 10.2억이고요. 전세가가 6.2억이에요. 그럼 전세가율이 60.5%입니다. 울산 대장아파트 전세가율이 60%가 넘어요. 이미 울산은 지방 광역시 중에서 가장 먼저 가격이 오른 지역이에요. 그런데도 대장아파트 가격이 60%잖아요. 경기도만 가도 웬만한 아파트는 이미 전세가율이 50%가 안 돼요. 구성남의 포레스티아 보겠습니다. 실거래가 보면 매매가는 13.3억이고요. 전세가격은 6.3억입니다. 그럼 전세가율이 47.7%예요. 동탄역 시범 하나꿈의 그린도 보겠습니다. 매매 실거래 가격이 12.4억이고요. 전세가격은 6억입니다. 그럼 전세가율은 48.5%입니다. 경기도 2급지들의 전세가율이 현재 50%가 안 됩니다. 그런데 울산 대장 아파트의 전세가율이 60%라는 건 울산 자체의 전세가율이 높다는 말이고요. 울산 입주량을 보시면 25년, 26년, 27년, 28년까지도 공급량이 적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방은 입주 물량에 따라 집값이 정해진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2023년부터 부산 분들에게 수도권 갭투자 안 할 거면 부산 해운대구에 가장 좋은 아파트 매수하라고 한 거예요. 서울 변두리 살면서 부산 대구 집값 무시하는 분들은 정말 아마추어입니다. 부산 대구 같은 곳들은 가격이 한번 오르면 정말 화끈하게 올라요. 지방에서 기업 운영하는 분들도 살 곳이 필요하고요. 대기업 임원분들도 살 곳이 필요하고요. 의사 같은 전문직 분들도 살 곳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부산, 대구 같은 곳들의 최상단 지역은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어요. 특히 부산 분들 부산 본진 털리는 거 조심하라고 제가 2023년부터 말씀드려왔습니다. 이 화면은 제가 23년에 올려드렸던 영상인데요. 이때는 27년까지밖에 공급량을 알 수 없었어요. 부산의 입주 물량이 줄어드니까 수도권 투자 안 하실 분들은 부산 해수동남 대장 아파트들 어서 잡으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23년이면 수도권도 죽쓰고 있을 때였잖아요. 그런데 제가 앞으로 부산 대장 아파트들부터 가격 오를 거라고 말했다가 엄청 욕먹었었어요. 부산 인구를 봤냐? 부산에는 노인과 바다밖에 없다. 부산 집값은 다시는 안 오른다. 제가 그때 별별 소리 다 들었는데요. 부산에 노인 많은 거 맞습니다. 그리고 그 노인들의 나이도 엄청 많으세요. 그런데 이번 사이클까지는 부산도 가격이 올라요.
다음 사이클은 사실 어렵지만 이번 사이클에서는 지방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이 그래프는 부산의 매매 전세 가격과 입주량을 보여줍니다. 울산만큼은 아니지만 부산도 전세 기울기가 매매 기울기보다 가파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산도 매매와 전세 갭이 붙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산의 공급량을 보면 공급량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산 아파트의 가격은 바닥이고 향후 공급량은 많지가 않습니다. 이미 부산도 상급지는 가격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왼쪽 아파트는 해운대 더샵 센터파크 1차입니다. 전세 가격 치솟고 있는 거 보이시죠? 부산 상급지의 신축 아파트들은 이미 가격이 오르고 있었습니다. 오른쪽 아파트는 올해 30년이 된 좌동의 벽산 1차입니다. 구축이라 가격이 못 오르고 있다가 최근에 가격이 많이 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부산은 입지 좋은 구축 아파트들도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은 제가 저번 달에 부산 해운대구와 수영구 가서 찍은 사진들인데요. 해운대구랑 수영구 임장 가시면 서울에서 느끼지 못하는 분위기가 있어요. 광안대교로 너머로 보이는 바다를 보면 서울 한강은 저리 가라거든요. 그럼 다음은 대구 한번 보겠습니다. 대구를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미분양 수치입니다. 대구는 그동안 공급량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여전히 미분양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울산, 부산에 비하면 아직 가격 상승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미분양 그래프 보시면 미분양이 줄고 있죠. 하단에 회색 그래프는 준공 후 미분양 수치입니다. 준공 후 미분양도 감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대구의 매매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거의 그대로죠. 대구는 아직 미분양이 많기 때문에 매매 가격이 못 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분양이 줄어들면서 전세 가격이 살짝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대구의 공급 물량을 보여줍니다. 입주 물량이 바닥으로 꽂고 있죠. 대구는 그동안 공급량과 인허가 물량이 매우 많았습니다. 23년 34,000호, 24년 3만 호가 입주 대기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대구는 23년 1월부터 아파트 인허가를 아예 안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25년 1만 3천 호, 26년 1만 호로 입주 물량이 줄었고요. 27년에는 1,000호, 28년에는 100호로 입주 물량이 줄어듭니다. 진짜 대구는 화끈하지 않나요? 분양할 때는 엄청 많이 하고요. 분양 물량이 많으니까 아예 인허가 자체를 안 해버리는 거죠. 입주 물량이 가장 적어지는 곳도 대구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적으로 봤을 때 대구가 광역시 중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전세 가격이 낮기 때문에 매점갭이 커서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대구는 현재 입지가 좋은 신축 아파트도 6억이고요. 입지가 안 좋은 신축 아파트도 6억입니다. 왜냐하면 대구의 국평 분양가가 6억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가 기회인 거죠. 입지 좋은 신축 아파트를 잘 선별해서 매수해 놓으면 공급 절벽과 함께 가격 상승을 많이 할 거예요.
대구 아파트도 한번 봐볼게요. 왼쪽은 대구 대장 아파트인 수성 범어 W입니다. 24년 10월 바닥을 찍었고요. 24년 11월부터 가격이 급등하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대구 주변에서 기업 운영하는 사장님도 집은 필요합니다. 자영업 크게 하시는 분들도 집이 필요하고요. 의사분들도 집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대구의 미분양이 아직 여전히 많아도 대구 대장 아파트의 가격은 상승하는 거예요. 돈 많은 부자분들은 투자로 범어 W를 매수하는 것이 아니에요. 돈은 많은데 실거주로 살 집이 필요하니까 전세 가격 같은 건 보지도 않고 아파트를 매수하는 거예요. 오른쪽 아파트 보면 수성구 가성비 아파트로 유명하죠. 수성 롯데캐슬 더 퍼스트입니다. 수성구 아파트인데 평균 실거래가가 7.4억이죠. 수도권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대구 수성구가 이 정도 가격이면 바겐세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성구도 이러니 대구 중구 가면 투자성 좋은 아파트들 많습니다.
흙수저의 신.
지금까지 지방 중에서 대표적으로 울산, 부산, 대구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흑신아, 지방 저평가인 거 알겠다. 광역시 투자 좋은 거 알겠다. 그런데 내가 사는 곳은 수도권인데 광역시를 매수해야 하는 게 뭐냐? 라는 고민이 드셨죠? 제가 지금부터 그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세금적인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투자 전략이 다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우선 다주택자입니다. 다주택자 분들은 수도권에 추가로 투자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요즘 토허제 해제 찌라시들이 돌고 있던데요. 토허제 해제 쉽지 않습니다. 노도강 금강구의 경우에는 행정소송에서 이겨야 규제지역에서 해제됩니다. 그런데 규제지역 해제돼서 가격이 급등해버리면 또다시 규제지역으로 지정될 수가 있습니다. 조정지역에서는 다주택자의 경우 양도세 중과이기 때문에 매매 차익이 커도 내 손에 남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주택자분들은 추가 주택을 매수할 때는 수도권보다는 지방광역시 투자가 낫습니다. 광역시도 가격이 급등하면 조정지역으로 지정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수도권보다는 조정지역 지정될 확률이 낮습니다. 다주택자의 경우는 가급적 지방이라도 추가 투자는 권하지 않는데요. 난 주식이나 코인 투자는 정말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지방 투자해서 짧으면 2년, 길면 4년 들고 간다는 생각으로 투자하시면 됩니다. 광역시의 경우 매도 당시 조정지역에 지정되어 있으면 양도세 중과인데요. 만약 비조정 지역일 경우 일반과세로 매도하면 양도세는 생각보다 적게 나옵니다. 이 표는 외우시면 투자할 때 유용한데요. 지방 아파트 투자해서 양도차익 0.5억 났으면 양도세는 700만 원만 내면 됩니다. 양도차익이 1억이면 양도세는 2천만 원 내면 됩니다. 양도차익이 1.5억이면 양도세는 3,700만 원입니다. 저는 지방 투자할 때 양도차익 1.5억까지는 양도세 낼만 하더라고요.
그런데 양도차익이 2억이 되면 그때부터는 양도세가 6천만 원이 되기 때문에 양도세 내기가 아까워집니다. 양도차익이 5억 이상이면 양도세가 무려 1.9억입니다. 하지만 저 같은 다주택자들은 집개수를 줄여야 하기 때문에 일반과세로 양도세 내는 것도 감지덕지입니다. 저도 다주택자니깐요. 작년에도 서울 재개발 하나 매도했는데요. 서울은 양도차익 5억은 기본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저도 양도세 엄청 많이 냈습니다. 양도세 아깝지만 다주택자들은 선택사항이 없습니다. 양도세 일반 과세일 때 수도권 집들은 매도해서 집개수를 줄이셔야 합니다. 저도 일반 과세로 수도권 집들 계속 매도하고 있습니다. 지방의 경우는 서울처럼 5억 이상 양도차익 나는 경우는 드뭅니다. 왜냐하면 지방은 워낙 빈 땅이 많고 정비사업도 관할 시청에서 허가를 잘해주기 때문에 공급량이 순식간에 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방은 상승장이 오래가기가 어려워서 그만큼 양도차익이 많이 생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주택자분들이 지방을 투자할 때는 생각보다 양도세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3억 정도 양도차익 났다고 치면 양도세는 1억 내시면 됩니다. 일반인분들은 양도세를 어떻게 1억 내시냐고 생각하시겠지만요. 부동산은 주식과 다릅니다. 부동산은 어느 정도 확정 수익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명의가 곧 돈이에요. 무주택자 명의가 있다면 기본 1억은 먹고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즘 신혼부부들이 혼인신고를 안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왜냐면 우리나라는 집개수를 가구별로 카운팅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위장이혼도 많이 하는 거예요. 출산을 장려한다면서 오히려 혼인신고를 하면 집개수 페널티가 부과되는 꼴이니까요. 참 이상한 나라죠. 그럼 누가 혼인신고하나요? 저도 요즘 몇 억씩 양도세 내는 거 아까워서 위장이혼 하고 싶더라고요. 출산을 장려한다면 혼인신고를 장려해야 하고요. 그럼 남녀가 결혼하면 각각 한 개씩 집 소유를 인정해주고 보너스로 1주택을 더 인정해줘야죠. 그래서 결혼하면 총 3개 집까지는 양도세를 비과세 해줘야죠. 그래야 적극적으로 결혼하죠. 아니, 제가 양도세 비과세 받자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부터 혼인신고하는 분들을 대상으로요.
흙수저의 신.
자, 다음은 1주택자입니다. 본인이 수도권 거주자이고 수도권에 집을 가지고 있다면 수도권 안에서 상급지 갈아타기 하시면 됩니다. 만약 본인이 지방 거주자이고 지방에 집을 가지고 있다면 광역시 상급지로 갈아타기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본인이 이미 광역시 상급지에 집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수도권 비조정지역에 갭투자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지방 상급지에 10억짜리 집 두 채를 가져가는 것보다는 거주하고 계신 지방집 한 채, 수도권 비조정지역 한 채가 포트폴리오상 좋습니다.
지방은 부동산 사이클이 짧기 때문입니다. 이번 지방 부동산 사이클에서는 상승이 발생하지만 그 다음 지방 사이클은 기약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물려도 수도권에 물려야 다음 사이클을 기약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광역시 상급지에 집을 가지고 계시는 분은 일시적 2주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수도권 비조정지역 갭투자하시고 3년 내에 광역시 상급지 집을 비과세로 매도하시면 됩니다. 지방 1주택자분들 고민이 말끔히 해결되셨죠? 죄송합니다.
흙수저의 신.
자, 다음은 무주택자입니다. 무주택자는 간단합니다. 수도권 거주하시는 무주택자분은 본인이 매수 가능한 가장 좋은 수도권 집을 매수하시면 됩니다. 특히 투자금이 적으신 분은 보금자리론 대출을 활용하시면 6억 집까지 매수 가능하세요. 서울에도 6억 집이 여전히 있고요. 경기도에도 가격 상승 여력이 좋은 6억 집 있습니다. 광역시에 거주하시는 무주택자분은 살고 계신 광역시에서 매수 가능한 가장 좋은 집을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광역시가 아닌 지방 시골에 직장이 있으신 분은 광역시에 갭투자를 하시거나 수도권 비조정지역에 갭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현재 광역시나 수도권 비조정지역 모두 갭투자하기 좋습니다. 혹시 자제분이 서울로 대학을 가거나 취업할 예정이라면 수도권에 갭투자 해놓는 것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는 사람마다 상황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정답도 달라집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도 큰 방향성을 말씀드린 것이고요. 디테일한 상황마다 케바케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흙수저의 신.
정리하겠습니다. 현재 수도권 상급지는 가격이 많이 상승한 반면에 지방의 가격은 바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방은 인구가 줄어들고 젊은이들이 없어서 가격이 안 오른다는 말은 엄밀히 말하면 틀린 말입니다. 지방에서도 광역시 핵심지는 수요가 많습니다. 지방에도 부자들이 많고요. 이분들이 거주할 아파트는 필요하고요. 현재 지방 집값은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분명히 있습니다. 수도권 회사 사택에 거주할 경우 수도권의 집을 매수하면 사택을 나와야 합니다. 이렇듯 수도권의 집을 매수 못하는 사정이 있는 분들도 꽤 됩니다. 이런 분들은 광역시 투자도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고 했습니다. 특히 부산, 대구 분들이 오히려 본인 지역들 부동산을 안 좋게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도권 분들이 관광버스 타고 단체로 부산, 대구 부동산 쇼핑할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본진 털리지 마시고 울산, 부산, 대구 분들은 어서 내 집 마련하세요. 부산은 해운대만 올랐지 다른 지역들은 안 올랐다고 말하면 완전 아마추어입니다. 수영구, 동래구, 남구, 연제구까지 부산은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지방 투자할 때는 교통을 보는 것이 아니죠. 네, 지방은 학군을 보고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제가 저번 주에 울산 임장을 다녀왔는데요. 울산 남구 신정시장에 있는 경주 손칼국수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칼국수 곱빼기가 7,000원인데요. 너무 양이 많아서 다 못 먹었어요. 가게 앞에서 직접 면을 자르시더라고요.
가격도 싸고 양도 많고 맛도 있었습니다. 울산 임장 가시면 꼭 한번 들려보세요. 부동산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고정 링크 참고해주세요. 흙수저 모여라 네이버 카페 상담 후기를 꼭 읽어보시고 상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상담료가 싸다고 대충 상담해 드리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신 흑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지방 흙수저들이여, 지방 광역시 가격이 바닥이니 어서 광역시에 내 집 마련해서 훨훨 날아오르리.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화이팅. 안녕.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절씨구 시구 시구 들어간다.